나루토라니까?
조루토.
선임모드 한다.
니 못하잖아, 이마 선생님.
씨.
<laughs>
강북에? 강북임, 강북.
아, 강남.
아니, 강남, 강남.
파란핑.
핑이 와 이래 더럽노?
우즈마키 조루토.
조루토 하니까 좀 그렇다 아이가요.
<laughs>
아, 야, 위에 졸라 많다.
좀 그렇긴 하네.
<laughs>
우즈마키 조루토.
조루토 하니 좀 그렇잖아.
<laughs> 좀 그렇긴 하네.
두 팀? 보이는 거 두 팀?
오케이.
아, 브리핑 졸라 잘하네.
아파트, 아파트.
어, 시야 내보다 좋은데, 시야?
아,
<laughs> 형, 브리, 브리, 브리핑 존나 잘하지.
와, 씨. 도대체 어디 있노, 저기? 어, 저기 어디 있노?
뒤, 뒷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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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집.
얘네 강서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저기 있구나.
컨테 존나 많아,
요즘
남의, 남의,
컨테.
애들, 요즘 애들 왜 강서를 가?
강서.
안 보고.
몰라, 강서로 가. 강북도 있다.
희한하네.
강서 쪽 간다. 예, 꿀, 카페 들어가, 카페.
강남 없음, 강남 없음, 강남 없음.
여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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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둥이, 쌍둥이 집 같은 데다.
카페, 카페 라인, 카페 라인이야. 여기, 여기. 어, 그래. 어.
진짜 네가 들어간 집이 꿀집이다.
왜?
꿀통이라서.
맞네.
템이 잘 나오거든.
근데 진짜 브리핑이 맞음. 꿀집이.
음, 진짜 꿀집이. 스카?
근데 옛날 꿀집 아이가 맞지? 요즘에 꿀 아니지 않나?
요즘 뭐로 부르노?
요즘에 꿀집이라 부르는데 꿀처럼 안 나온다, 요즘에.
진성이지.
어, 베릴, 베릴 드라고.
예. 내 들,
뭐야, 일 층 단층집이가 이거, 씨발.
이 층까지 있다, 그거 이 층까지 있다.
베릴 스킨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드라고 스킨 사라지지 않았어? 스킨 씌울라니까 아까 안 보이던데.
니가, 니가 안 끼운 거 아이가, 그거는.
베릴 그 탭이 없던데. 아, 베릴이란다. 드라고.
발 아픈 거 아이가?
발이 왜 하고?
아, 근데 내가 아까 꼈을 때 있던데.
있어? 다시 봐야
어. 눈을 크게 뜨면 보인다.
눈이 작아서.
그럴 나이 됐지. 그건 맞지. 근데 눈만 작은 거 맞지?
왜 그러는데 대체?
알겠다. <laughs>
<laughs> 왜 그러는데?
알겠다.
누가 용태 드립하노 이런.
<laughs>
누가 총 쏘는데?
우리 편 아이가?
컨테 존나 많이 내렸어. 집라인 거야.
가방이
그게 고질병인 가방 없는 거.
아직까지 가보 섭섭하던데. 한별 구함.
형 핑이 앞쪽이네. 베릴 들어가고 먹으러 와.
강서 안 붙었을라나?
그러니까 꿀집 쪽 붙어보려고, 옆, 옆 꿀집.
음, 아직 안 붙었어.
공격적인 애들이 아닌갑다 안 붙었네.
음, 그러니까 강서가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
비오 있다. 아니, 탈 필요가 없구나.
음, 존나 좋네 집. 서클.
아니, 오늘 자기장 왜 계속 이러?
베린 버프다.
부담스럽네. 매버.
신, 대박.
베버지.
아,
<laughs> 왜?
개노잼이네, 진짜.
베버지 왜? 아까 뭐 해버지 사진 올려놨더.
씨발. 누가?
아, 영상이구나. 해버지 사진 올려놨더만.
누가?
형이
해보지가 누군데?
박지성
뽀뽀뽀뽀.
지성 빠래.
어,
어, 그,
어, 괜찮.
어, 괜찮.
니 총조합 어째 쓰고 있는 거라? 어그랑 아니면 니 에스알 한번 들어봐라. 대가리 맞춤.
어, 스알류죠. 아, 삼 배 먹었다.
엠투포 이런 거. 크레이브 대가리 한 방 이런 건 쏘잖아.
강세가 지랄하는데?
어?
강세에서 총 쏘고 난리 났는데?
지금 니를 요, 유혹하고 있다 애가 빨리 오라고.
그 한 발자국씩 이동 중.
<laughs> 니를 오라고.
호구 나가신다.
아, 배율이 없는데?
나도 없다. 사배 하나. 컨테 존나 열심히 싸우네. 저 핵쟁이 아이가 애들.
아니다. 레드존 있다.
니 그거 에이펙스 낙댐 없는데 이거 낙댐 있대 신재야.
오케이.
점프할 때 F 눌러서 낙하산 펴야 돼. 뭐야 이거 언제 먹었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낙하산 오케이, 핑.
F. 이후에 아파트 옥상 올라가가지고 한번 떨어져 봐라. 아, 말걸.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있다.
아,
활성화된다, F가.
아파트에서 떨어지면 돼.
조용한데?
여기 엠투포 있다. 신자야 먹어봐.
아, 내가 먹었다. 총 먹었다. 스칼이다.
아, 먹었나? 스카랑 뭐 들었나?
구 밀리미터.
구, 좋다?
뭐, 니들이, 난 모르겠다. 나는 근접 교전 안 할란다.
음, 니 쓸 거 써봐라.
<laughs> 근접 교전 안 할란다.
근데 근접 안 하려면
근접 교전은 해야지.
아, 아, 그, 아니, 근접이란다.
D, 디엠알 들어야 돼.
아, 아니, 아니, 아니. 원거리 교전 안 할란다.
배그는 근데 원거리 해야 돼.
아, 디엠알 말하는 것 같은데? 디엠알? 근데 없어도 된다. 우리 클만이 봐라, 어?
육백 필요하신 분?
<laughs> 아씨, 빼, 백업 안 오던데, 형 죽어도.
필요.
뭐, 그거, 그거 들고 있다, 이거. 그거 뭐, 그거.
응, 저장.
그래, 임마.
어제 씨 컬에서 아미 뭐하러 와서 살이다 와.
<laughs> 어, 보급 떨어진다.
당황했는지.
<laughs>
아미 메디. 얘네들 얼굴이 안 보인다, 그래서.
와서 버려도 될 듯?
한테 존나 열심히 싸움.
제동기 한 개 남음.
괜찮.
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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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디엠알 악고감 요 삼, 삼쪽 있다. 보갑 있다 신자 여기 보갑.
오케이, 오케이.
하위.
어, 야.
예.
삼배율 있다 형. 삼배율.
담배 먹었어.
아 좆됐다. 근데 배율이 안 나오네.
예. 괜찮다, 나
에코 그래도
먹었다니까, 임마. 사 배율 있다, 여기.
보정기 있다. 옥상에.
어,
어,
뭐야 방금 쏜 거 아니야?
뒤, 뒤 사운드다, 뒤 사운드다.
어, 쏜다.
괜찮다.
뒤에 사운드, 뒤에 사운드.
언제 붙었노?
아, 저 사, 저 삼 층 집에 있다.
어디?
여기.
아까?
옆집인 것 같은데?
이 번, 이 번. 이 번 옥상.
아 저 주유소 쪽이네.
응.
응.
실화가.
귀엽네?
또 정신 못 차리고 쳐맞아야 정신 차리겠어.
아
아씨, 무섭다. 엠지가
어?
엠지. 엠지다 엠지.
엠지입니다.
있네. 야, 한 번 쏘고 안 내미는데? <laughs>
도망갔나 또.
아, 도망가 아닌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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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배 있다, 육 배.
괜찮아? 싸우고 먹을게.
야, 한 번 내밀고 안 내미는 거 맞나, 이거?
뒤로 도망간다.
실화가 도망가.
기절?
나이스. 도망가는 게 기절이야?
네, 도망가는 거 기절.
못 빼먹고 갈게.
붙어볼게.
야, 씨. 낙사 안 펴지, 너. <laughs>
F, F.
<laughs>
라떼 먹었나?
F 누르면 안 펴지, 너, 씨.
바로, 바로 말고 뜰 때, 활성화 될 때.
일 번 핑, 일 번 핑 집 쪽.
그냥 F 연, 연타 써도 돼. 나 본다요.
나 벌써 붙었다.
가는 길에 죽은 거 아니야, 이 새끼?
아, 맞아. 뒤로 빠지다가 뒤졌어. 요 뒤쪽에 있어.
아직 보이나? 아, 여기 오토바이 있던데.
그, 요쪽 일 번 핑 쪽에 사람 붙음.
뭐야, 뭐야.
어, 뒤에서 쏜다, 뒤에서.
어딘지 모르겠다. 일 번 핑 쪽에 사람 있어요.
어?
이쪽에 있는데, 형, 시체.
나 안 보인다, 내 쪽에서. 일 층에 있다고?
진짜 살 수 있나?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집 안에.
요 차 타고 온다. 차 타고 요집 붙음.
음.
왜 킬이 안 뜨노?
따개비 쪽에 있나?
팔렸는 것 같다.
아직 안 살렸을 텐데.
차로, 차로. 아니, 안 살렸네. 일 층 붙었다. 와, 이게 안 맞아? 여기 있다. 여기 이 집에 있다. 한번 핑.
집이네.
뭐야, 폭 뭐야, 폭 뭐야?
폭 들어온다. 내 앞. 어, 내 앞에 있는데?
폭 뭐야, 폭 뭐야?
내 앞에 왜 있어, 형? 있어. 내 위에 언제 왔었노?
아, 그 살렸네. 거기 내 있다고 말해줬는데.
야, 이걸 두 명 있겠다, 그럼.
일로 와.
여기 두 명이다 가면 거기 두 명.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위에 있다, 형. 내 알고 쟤 잡고 해도 될 듯.
도망가면 뒤로 빰, 뒤로 빠짐.
아. 살리는 중.
진짜에 거기 한 명 있었거든?
어, 여기 사운드 차, 차 끌고 다닌다.
와, 이게 언제 살렸노, 이거.
그 차 붙는다.
음.
붙었다.
오케이.
여기.
차 쪽 타고 갈란가?
나 걸림.
조심. 밀어야겠는데, 앞에? 포탑 있다. 걸려.
나 지금 포탄 못 써줘.
어디야?
여기, 여기.
형지?
한번 핑. 앞에 있다, 형. 나이스.
기절, 기절, 앞에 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한번 핑.
앞에?
하나 더 있대, 앞에. 밀, 밀어야겠다. 딴 데 쏘는데?
간다.
한번 핑.
와후! 하나 기절.
나이스. 터치, 터치, 터치. 터치, 터치, 터치.
뒤에, 뒤에, 뒤에. 쫄랭 뒤에.
살리는 중.
나, 나 물속, 나 물속.
나이스.
하나 컷?
나이스.
이 집에 포탑 있던 애야. 라스트 삼 번 핑. 삼 번 핑 있던 애야. 조심. 붙을 수도 있다.
오토바이 있다 안 했나?
오토바이 있어.
붙는 거 조심, 붙는 거 조심.
차로 아직 안 붙네, 소리. 한 번 핑이었다.
다 확실했다.
오토바이 있다, 나.
가자, 가자, 오토바이 가자. 어디 있노?
애들 파밍하고 있네. 여기 뒤에 있어.
여기 수직 있다.
아씨, 너무 뒤에 있는 거야.
조, 조지로 간다. 포탑 써줘봐.
이거 어차피 혼자잖아.
아, 혼자야. 한 번 사연집 이 층이었어.
잠깐만.
붙었다, 우리. 어, 앞에 있다.
나 뚫렸는데?
와, 이 뭐야?
내려왔는데, 벌써. 내려왔어, 이거. 좆됐다, 이거.
싸줘, 싸줘. 정면 싸줘, 정면.
라스트.
뒤로 좀만 내려올 수 있나, 성우?
아, 내려갈게. 연막 하나 가져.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진짜 붙어줘, 진짜 붙어줘. 내려가는 중.
쟤 혼자다, 혼자. 혼자다.
뭐 들었다, 뭐 들었다, 뭐 들었다, 뭐 들었다.
와, 폭 실화가 일 대일 일 대일.
와, 정확히 들어오네.
앞에 담벼락, 앞에 담벼락.
살려도 돼, 살려도 돼, 살리면서 해도 돼, 살리면서 해도 돼.
나, 나 눌러도 돼.
폭 들어온다. 눌러줘. F,
F, F,
아, 누르지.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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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F, F.
살리고 피 감고 해야 돼.
어, 에프일 눌러라니. 구상 버튼 눌러놓은 거. 할리고. 피 먹어, 피.
좀 먹고.
좀 던질 거 몇 개나 있는데, 대체. 사운드 난다, 피 위에. 지른다, 지른다. 다 봤다, 나이스.
나이스.
오토바이 터졌다.
그럼 어디니? 아, 살려.
이거 살리려면은 강남이, 와, 컨테 너무 많은데. 여기? 아, 오토바이 터졌지.
응.
아, 차도 없는데.
고젠 있지 않나? 강남에.
아, 내가 타고 물에 빠뜨렸어.
그래?
<laughs>
앞쪽에 없겠나? 아니, 둘이서 해.
응, 둘이서 해야 된다.
컨테 쪽 많아 싸우자. 아, 저 살리기 좀 그런데.
우리에겐 강북이 있다.
그, 손, 손으로 뛰어라. 응.
저도 뭐지?
제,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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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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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어, 빠르구만.
섹스. <laughs> 아씨.
아, 진짜.
왜? 섹스라고.
초딩도 아니고, 이씨.
엠지아이가, 씨.
어, 차가 없나?
와, 점프. 이 파쿠르 버튼 따로 해놔야 되니, 진짜 나중에.
오케이.
아, 앞쪽에 없겠나? 아니면 차 이쪽에 있는데, 삼 번.
아, 앞에 있다, 코페 있다.
음. 진짜 숨어 있어라. 수영이 차 먹고 올게.
자, 선택을 하자. 강남, 강북.
아, 소리가 나, 저거.
비행기, 비행기.
아니면 여기. 아, 근데, 강북, 강북?
위에 사람 있다.
아, 강북이 낫겠다.
나 연막 많음.
강북으로 가라. 컨테 졸라 많이 내렸어, 그거. 어차피 우리 파밍하려면 아파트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어허, 이거 강북 비행기 동선이 많이 내렸을 것 같은데?
어, 많이 내렸어. 아, 밑에 잡힐 것 같긴 한데. 강, 여기 살리는 건 에바이. 어, 이렇게 치, 발소리 아니야, 방금?
어.
나도 약간
아, 집에 들어가.
내려봐.
살리지 말고 일단 집으로 들어가. 앞에 집, 앞에 집. 일 번 핑 집.
잠깐만.
일 번 핑 집 들어가. 아이, 그, 거기서 봐라. 니 이 층에서 봐줘라. 이 층에서. 스님 살릴게.
살리는 중.
어, 시야 한번 봐봐.
야, 야, 그거 온다, 그거 온다.
서클. 괜찮아, 괜찮아.
자, 어, 그, 온다, 또.
버틸만해, 버틸만해. 그렇게 안 와봐, 에이픽스. 살렸다, 일단.
아, 이 분?
와, 좆됐다, 이거. 이거 내려가야겠다.
그렇죠.
아파트 쪽 다시 내, 다시 내려가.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바로 가, 바로 가야 될 듯?
아, 어떡해. 아까 고파트 쪽 사운드 들렸는데 조심해라.
가자, 가자, 가자.
차 어딘? 저기.
차 있, 아까 있잖아. 강남은, 아, 우리 파밍 다 해서 뭐, 아무거나 먹어요. 구파트 조심.
참고로 나 운전 더럽게 못함.
아예, 너그 통다 하고 있어도 되겠다, 이쪽.
알았어, 알았어.
팔.
어, 저기 가.
아니, 통다하다가 잠길 것 같은데?
음. 일단 니 뭐 알아서 해라. 우리 살아나고 나서 봐야지.
살아날 수 없어요.
내가 아파트, 아파트 존버 치자.
아, 아파트 아니면 주위에서 시야 따라.
아, 존?
뭐, 투어 사운드 가깝다. 우리 들어온 거 같노, 앞쪽에. 삼십육.
꿀집 쪽에 있다, 꿀집 쪽, 꿀집 쪽 사운드 같은데?
여기 들어가자.
앞쪽 같은데? 여기 쪽에. 한번 핑 쪽.
어.
우리 아파트 파밍 하긴 해야겠다. 와, 시간 개기네. 일 분 이십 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못방 해야지, 뭐.
몸빵은 더 안 될 것 같은데.
앞쪽?
오, 수연이 무빙 보소. 와,
사운드.
아하, 이쪽 집 사운드였는데?
그 건너편 같은데, 느낌이. 컨테?
진짜 전부 소음기 끼고 있네. 아꼬 소음기 끼면 안 된디.
여기?
엠포.
제동기 끼라, 제동기 한 개 주태자.
제동기 껴야 돼.
여기 이거 끼라, 이거. 그
아, 그래, 괜찮다.
에이,
에이알에다가, 에이알.
움프라서 괜찮다.
아, 에이알이 음포구나. 그럼 다시 되나?
아니, 음프 말고 엠포, 엠포, 엠포.
아, 먹었다. 내가 엠포에도 하나 근데
엠포랑 음프. 에이알 무조건 제동기나 보정기 껴야 돼. 근데 어디서 스나질 이래 한 거야? 보, 보다, 이씨.
아, 이십 초, 이십 초.
<laughs> 컨테 내렸네.
컨테에 많고.
컨테 내렸다, 방금 낙하산. 와, 비알디.
어, 비알디엠이다, 비알디.
강북, 강북의 비알디. 일 번 핑.
안 보여, 안 보여.
내가 그래서, 씨, 디엠알 들라 했잖아.
아, 이거 뭐 쏴도 맛도 안 할겠냐.
<laughs> 내가 디엠알 들라 했잖아.
아니, 이거 쏴도 맛도 안 한다. 나는. 이거. 개맛.
아니다.
맞는다.
이 정도면 맞출 수 있다.
그래.
탄 아깝다.
아, 따야.
꿀집 가야겠다.
꿀집 내가 다 먹었는데?
뒷꿀집 먹었어?
다 먹었다, 내. 내가 두 집 다 타고.
뒷꿀집 신자가 뭐, 쟤 음프 먹었다, 걔한테.
아이, 찬밥 넣으면 가릴 때가 아무거나 막 먹으면 되지.
저 차 타고 시체 못 갔다 오나?
뒤에, 뒤에, 뒤에 있다. 뒤 사운드, 뒤 사운드.
이제 먹을 수 있나? 오 페이지 아프다, 형.
여기.
오 페이지는.
아, 그래?
일 번 핑.
먹고 와보든가, 그럼 차 들어갔어.
바로 앞에 있는데?
아니다.
어, 가야 되는데? 우리 차가 없다.
컨, 컨테 많다.
남은 거라도 좀 모아야겠다.
어, 앞에 뛰어가면 안 되겠나? 어떤 몇 명 쏘고. 나 때렸다. 에미 사고 있다, 야.
옥상에 총 있던데.
에미 사고 들어야
여기, 여기. 엠피 파이브. 엠케이.
여기 고급 진방이라 갖고 그런 거 잘 안 된다. 제동기 한 개 남아요. 사배도 한 개 있다.
네. 예.
도바이 소리하고 장난 아니야.
아, 진짜 내 포르쉐, 아, 그 뭐, 람보르기니 한번 끌게 해줘야겠네.
아, 부산은
<laughs>
<laughs>
다르네.
람보르기니 한 개 끌어봐라. 저희 사십 초 가야 됩니다.
부산은 스케일이 가, 가야 된다고?
아, 벌써 가야 되나?
내 대가리도 없는데?
아, 아니지. <laughs> 나 오탄 많으신 분.
오탄 있다. 오탄 있다.
나, 나 조금만 줘.
백, 백발, 백발.
여기, 야, 여기 구탄 먹어라.
우리, 저희 살리는데 올라가 봐야 될 듯?
아야, 차, 차에 떨굴게.
아까 우리 쿠페 있지 않았나? 이거 못하나?
쿠페 있어.
쿠페 두 명 탈 수 있어.
진짜야, 뭐, 오탄 떨갔다고?
아, 줄게, 줄게. 응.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가서.
위에, 이거 위에 기절.
나이스, 나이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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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팔만 줘.
일 번 핑, 일 번 핑 기절.
백, 백발, 백발 먹어라, 백발 먹어.
아이고, thank you. 쿠페 안 타나? 타라.
타, 타고 오셈, 타고 오셈. 난 발진행이 좋음.
타고 가, 타고 가.
내가 운전해야 돼. 내, 내가 운전할 수 있나?
나, 나온다.
나 혼자 싫어하다.
<laughs>
<laughs>
어?
앞에 사람 죽이는 거 조심해래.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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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하나 더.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대. 내, 내릴래, 내릴래.
위에 뭐 까는데?
위에 있는 것 같다. 위에 봐줘야 될 듯.
위에 한 대 맞췄다. 가라, 가라. 한 대 맞췄다.
Go go, go go. 전진, 전진.
위에 조심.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오이씨, 오케이, 올라.
한 대, 한 대. 한 대 맞춤, 한 대 맞춤.
아, 따배기 쪽이야?
어, 니 왼쪽, 니 왼쪽, 니 왼쪽 쪽, 왼쪽.
어, 일 번, 일 번 핑, 일 번 핑 쪽.
그, 그, 인, 인, 인근. 알아서 찾아야 돼, 이제부터.
아, 아래 있다. 기절.
나이스.
음료수, 음료수 좀 없나, 음료수.
예, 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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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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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가요, 가요, 그.
신자 앞에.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앉아있어, 앉아있어. 앞에 있다. 길리 슈트. 나이스. 아유, 어, 진짜 나이스.
나 구상 좀, 구상 뭐, 감을, 감을 거 좀, 감을 거 좀.
제, 제, 제 드림, 제 드림, 저 드림.
에, 지금 이거 줄게. 의료용 키트, 의료용 키트.
스나 조심, 스나 조심.
다 떨굼, 다 떨굼.
스나, 마, 몸, 몸, 삼 인칭으로 봐라, 신제.
여기 먹을.
에스알 맞으면 아프다. 어, 일로 올라와, 일로 저거, 이거 뭐 다 보인다, 여기서. 각 보인다.
아, 여기 잠긴 게 아니구나, 아직. 야, 밑에 존나 많은데?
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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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죠, 얘는.
아니, 밑에 시체 존나 많은데.
어, 밑에 많아.
먹으러 가면 안, 안 되나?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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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펴줄게, 우리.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야, 아, 연막 펴서 먹으면 돼, 이거. 요, 요거 먹을 수 있어,
아, 여기, 여기 있는 건 먹어도 돼.
앞에 삼 번 핑이 먹을 수 있어. 길리 슈트 저거 돼, 먹으면 되겠다.
어, 뭐, 엎드리네.
뒤에 차 못 쓰나?
아이스 팔 배. 육 배 있다, 여기. 이열. 야, 피구공이다, 씨바, 먹어야.
오른쪽, 오른쪽 끝. 어, 나 떨어지.
야, 오 탄 버렸다.
와!
창고다, 창고. 이 번 창고, 이 번 창고.
어, 밑에 비알디엠 있네?
아, 에미 타고 들어야겠다.
밑에 사운드, 밑에, 밑에 사운드 나는데?
저요.
아니구나.
어디 가야 되노? 핑 좀. <laughs> 어디 가야 돼, 이거?
갈 데 없다. <laughs> 갈 데 없다.
차 타고 가야 되겠는데, 이거.
차가 없잖아.
그냥, 그, 있잖아.
비알디엠 비었나?
에, 이거 비, 주인은 없는데 갈 곳이 없어.
할 수 있어? 열디엠 있어? 야, 신자에 총 쏜다, 총 쏜다.
어.
만다, 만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연막. 그, 그쪽 갈 수 있어? 어, 야, 이 낙댐.
아니, 비알디엠 못하네, 이거.
야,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어, 올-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올라와야 돼. 어떻게 해서도 올라와야 돼.
와, 따개비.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형, 올라가, 빨리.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빨리, 빨리.
와, 이거 맞나, 이거?
연막, 연막 펴야 돼.
여기 시체 하나, 여기 시체, 여기 시체.
아니, 아니 이걸 살아 들어온다고?
야, 옆쪽에 있었는데, 진짜 쏘네.
어, 자기장 좀, 자기장 줘.
아까 이 번 핑에 있었거든?
음. 아, 씨발. 어려운 캐트네.
여기. 하나 기절, 일 번 핑.
알겠어. 어, 뒤에 쏜다, 뒤에 쏜다.
이거 뭔가.
연막 좀 깔게요.
어.
여기 칠 탄.
괜찮, 괜찮. 창고, 창고 안에 있다.
진짜 오른쪽 각 나온다. 거기 조심해야 된다.
창고, 이쪽 창고 안에 있다. 삼 번 핑 창고 안.
아,
쏠 사람.
쏴도 돼.
하나 기절.
알겠어.
나이스.
하나 더 있어. 폭 없나? 화염병이나?
나 화염병 하나 있어.
야, 이거, 안 돼. 아, 바퀴 찍었다. Blue zone, blue zone 수류탄 조심. 예. 아프대, 이거 맞으면. 이거 우리 서클 좋으니까 막 안 들여도 되겠다.
제동기 필요하신 분 제동기 나무.
괜찮아. 나 에미사고 피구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른쪽 가게 많은데? 아, 창고 안에 있다. 여기 창고.
여기네.
장기를.
창고 바로 앞에, 여기 붙었음.
창고 둘.
어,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여기.
아, 기절.
일 번 핑, 일 번 핑, 일 번 핑. 일 번 핑.
아, 수에 죽었는데.
빠졌다.
던질 게 없다. 일 번 핑 있다, 소리.
신자 왼, 어.
아이고야.
나이스. 신자 쪽 둘, 둘.
와, 점샷 했구네.
어, 점샷도 같이 들어온. 다섯 명.
됐다, 이거.
라스트 둘, 라스트 둘.
있다. 여기 있다, 앞에. 내 앞에 하나 있다, 형. 못 들었다.
어, 나 왼쪽 볼게.
왼쪽, 그 왼쪽 조지자. 여기 있네.
니 자기장 걸리나, 한번.
성우 삥 까도 될 듯, 앞에.
마지막에 까야겠다. 형이랑 처리해야겠다, 이 앞에 있는. 신자 던질 거 있나?
없다, 하나도 없다.
내 이쪽, 이쪽 왼쪽에 있다, 왼쪽에. 사운드.
하나 올라가 있다.
위에, 위에.
아, 까비.
와, 정말. 나이스, 하나 더, last.
술래잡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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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잠깐만. 다섯 개.
삥, 삥 까고 그냥 가도 될 듯? 왼쪽 각.
어차피 못 살리잖아, 얘.
나이스, 나이스.
아, 살리고,
와!
아, 까비.
살리고 있었네?
네.
와!
아, 한 대, 딱 한 대. 와.
와, 이걸 살리고 있었네.
이게 안 죽어? 피 몇이고, 이 새끼.
일, 일, 일.
와, 너무한 거 아이가, 이건 진짜.
<laughs>
아씨.
아, 이걸 살려.
아, 아깝네.
포탄 살리는 놈 안 맞고 그만 맞았으면 살리, 잡았겠다.
아니, 둘 다 맞았어. 둘 다 손 올렸어.
까비.
아깝다.